아, 근데 질문에 제가 약간 말문이 턱 막힌 게 뭐냐면, 그럼 이 게임은 도파민을 어디서 느끼나요? 라고 이 질문을 듣는 순간 저는 머리에 두 가지가 떠올랐어. 첫 번째는 기존 유저분들이 이 게임에 성장 동기가 없다 이런 거 얘기하시는, 따지듯이 얘기하시는 그 멘트가 떠올랐고, 또 하나는 검은사막 광고, 목표를 설정하지 않아도 좋아요. <laughs> 이 두 개가 약간 양쪽 머리에 제가 떠올랐는데 진짜 어려운 질문입니다. 시청자분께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검은 사막은 일단 거래가 안 되는 게임이다 보니까 냉정하게 말씀드리자면 소위 말해서 쌀먹이나 또는 RPG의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하면서 반복적인 요소인 파밍의 재미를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아무리 노가다가 심한 게임이어도 내가 뭐 좋은 아이템을 줍거나 그랬을 때는 그 아이템을 뭐 처분한다거나 아니면 그 아이템을 통해서 내가 더 효율 높은 사냥터에 가서 또 더 좋은 아이템을 노릴 수 있는 이런 기회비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성장 곡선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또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검은 사막은 좀 이런 부분이 많이 결여되어 있는 게임의 경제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파밍이나 이런 게 거래가 안 되고 하면은 도대체 내가 파밍하면서 어디서 도파민을 느껴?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명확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무슨
예전에야 PVE를 내가 이제 열심히 해서 캐릭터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 PVP로 넘어가고, 약간 지금이나 감정쟁이다 뭐다 해가지고 괴롭힘이나 약간 이런 쪽으로 악용되는 여지가 더 많아지면서 안 좋은 이미지로 부각을 했는데, 단순히 뭐 일방쟁을 막았다 이런 문제를 떠나서 운영적으로 깔끔한 쟁만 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만들어주지 못한 운영팀의 문제도 저는 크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러다 보니까 PVP가 약간 지금은 안 좋은 사건들도 터지면서 검은 사막에서 PVP를 한다는 거는 안 좋은 의미로 보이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PVP를 가뜩이나 하던 사람들도, 그러니까 순수하게 재미로 하던 사람들마저도 PVP를 약간 손에 놓게 되는 그런 문제가 벌어졌죠. 그러니까 당연히 PVP 쪽에 사람들이 많이 즐기지 않기 시작하면서 그만큼 또 재미도 없어지고 몰입감도 떨어지게 되고, 그러면서 엔드 콘텐츠라고 불렸던 PVP가 지금은 엔드 콘텐츠가 아닌 거죠. 그러면 유저들은 이제 게임사에 반문을 하겠죠. 이제 엔드 콘텐츠가 뭐야 그러면? 쌀먹도 안 되는 게임에서 상위 사냥터 가는 데만 그냥 파밍하라고? 그러면 내가 지금 도는 사냥터에서 더 상위 사냥터 가면 뭐가 나아지는데? 뭔가 나아지는 게 하나도 없는데 검은 사막에서 효율이 높아져서 쌀먹이 되는 것도 아니고 용돈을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 친구가 검은 사막 한다고 해서 그 친구 아이템 살 때 뭐 보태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러니까 검은 사막을 하는 유저분들, 뭐 지금 뭐 저 같은 기존 유저들, 여러분들 같은 그냥 기존 유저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새로 시작하는 분들 입장에서 더 물음표죠. 내가 이 게임을 열심히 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내가 이 게임에 왜 과금을 해야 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방향성에 대해서는 당연히 개발사가 제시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검은 사막은 어쨌든 PVP 쪽도 콘텐츠가 다양하게 있긴 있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이제 재미의 주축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이 부분이 약간 진입장벽도 있고, 그리고 검은 사막 자체가 뭔가 내가 spec up을 많이 해가지고 혼자서 찍어 누르면서 캐리하고 이런 류의 게임은 또 아니다 보니까 이런 PVP에 대해서도 크게 재미를 못 느끼시는 분들이 사실 많아요. 그렇다고 e스포츠처럼 사람 대 사람으로 해가지고 팀 대 팀으로 해서 협동하면서 서로 PVP를 이기고 지고 하는 이런 유형의 콘텐츠가 요즘에 조금 등장하고 있기는 있어서 이 부분이 조금 더 나중에 강화되면은 아마 유저가 spec up을 하고 파밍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또 하나의 목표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당장 기대할 만한 부분은 없어가지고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라 확언을 좀 드리긴 좀 어렵고요. 바구하우징 하나만큼은 대한민국 RPG one tier. 맞습니다. 제가 저번 방송 때도 비슷한 칭찬을 했었는데 하우징은 거의 제가 봤던 MMO 중에 거의 최강이에요. 진짜 검사보다 하우징이 뛰어난 게임은 MMO에서는 찾기가 힘들고요. 그나마 검사랑 비비는 게 아케이지 정도? 근데 그거 외에는 검사랑 비빌 만한 MMO는 일단 없고, 굳이 찾으려면은 싱글 게임으로 가야 돼요. 뭐 심즈나 이런 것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하우징은 거의 최고의 게임 중 하나인데, 근데 그렇다고 하우징을 목표로 이 게임을 시작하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으니까. <laughs> 게다가 하우징도 결국 돈이 들어가서, 물론 요즘에는 그래도 검사가 직접 제작할 수 있는 하우징템이 많이 늘어나긴 해서 지금은 좀 덜한데, 결국 이쁘장한 하우징들은 다 여기서 사야 되거든요. <laughs> 아, 이게 좀 안타까운데 이게 또 가격이 저렴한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하우징도 뭔가 이거를 목표로 재밌게 하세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어렵긴 해. Pay to win 게임에서 지쳐서 오신 거라고 하면 검은 사막은 거의 최고의 게임 중 하나입니다. 저도 검은 사막을 제가 8년 전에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는요, 저는 그때 제가 돈이 없거든요. 다른 게임 하면서 제가 돈 쓸 여력이 없다는 걸 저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선택했던 게 검은 사막이었고, 전 지금도 그 선택은 옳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pay to win 게임에 지쳤다면은 아주 잘 오신 게 맞고, 가장 좋은 거는 이 게임은 자기 만족을 한다고 생각하고 자기 만족에 대한 목표를 설정해서 게임을 즐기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다른 유저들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 할 거 하면서 내 자기 만족을 느끼는 위주로 이제 게임을 하시는 게 현재까지는 가장 좋기는 해요. 장대한 목표를 갖고서 저 사람과 경쟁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일반적인 RPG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 게다가 혼자서 하기에 되게 특화되어 있는 게임이지 다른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랑 같이 하기에도 뭔가 콘텐츠가 많이 부족합니다. 어디까지나 일단 자기 만족을 위한 목표를 설정을 하신 다음에 즐기시는 게 약간 콘솔 게임 즐긴다는 느낌으로 그런 게임을 하시기에 적합하긴 해요.